강원도 영월 아카시아 꿀, 밤꿀, 피나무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강원도 영월 아카시아 꿀, 밤꿀, 피나무꿀 판매합니다. 강원도 영월에서 생산한 꿀입니다. 판매가격 아카시아, 잡화꿀 사만 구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강원도 영월 아카시아 꿀, 밤꿀, 피나무꿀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